안녕하십니까. 경인방송 정말 뉴스에서 준비한 특집 4.15 총선 후보자 초청 대담 인정만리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장용입니다. 와! 와! 예, 얼떨결에 박수를 치시는 후보자가 한 분 나와 계시고요. 자, 오늘 이 후보자와 이야기를 나눌 우리 두 패널을 소개합니다. 먼저 여성 패널로 이화정 패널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천 문화예술의 발전을 위해서 현장에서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 연극인 이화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어지는 남성 패널입니다.
네, 인천 유일의 지상파 방송 경인방송 대표 권혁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 유일의 지상파 방송 경인방송이고 또 언론사, 방송사 대표 중에 가장 장기 집권하는 분도 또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 뭔지. 그리고 이제 이 방송을 같이 우리 권 대표하고 출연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의 소문이 권 대표가 출마하는 거 아니냐.
네. 아,
어떻게 매번 나오냐. 뭐 이런 설도 있는데 어떻게 꿈 있으십니까?
절대로 그런 일은 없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할 일인가요?
감사합니다. 이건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인천 시민을 위해서 감사한 일입니다.
아, 네, 아, 네. 아, 감사할 일인가요? 아, 네.
아,
미안한 얘기지만
네.
네, 아니 그렇게까지.
다 자기 밥그릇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예, 남의 밥그릇에 눈독 들이는 건 그건 정말 경우에 없는 일입니다.
아, 네.
네,
자, 오늘 나오신 분도 아픔이 좀 있죠?
그렇죠. 네,
예, 이런저런 아픔이. 예, 인천시 의장까지 하셨고,
네, 시의회.
예, 시의회 의장 하셨고, 이제 좀 더 큰 꿈을 위해서 장도에 오르시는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일단 뭐 귀걸이 장된 걸로 봐서는 충분히 예, 장수가 될 수 있는데, 자, 오연 요번 21대 총선에 실로 진짜 두툼한 갑옷을 입고 인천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장수로 거듭날지 우리가 응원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인정만리. 이게 무슨 뜻이냐? 인천의 정치가 만만할 리가 있나라는 뜻입니다.
정말 만만치 않다는 생각 갖고 계신
만만치.
그렇죠, 그렇죠.
분이세요. 네, 그렇죠.
아니, 본인이 경험하셨을 거 아니에요?
네.
야, 이거 만만치 않구나. 예. 자, 과연 그 만만치 않은 언덕을 어떻게 슬기롭게 넘어갈까 기대하면서 오늘 오신 후보를 우리 또 세 패널은 격하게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예, 더불어민주당 부평갑 후보를 맡은 이성만입니다. 먼저 우리 경인방송에 이렇게 참여해서 인정만리 프로그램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네.
발음 좀 꼬이시는데
드리고요.
네네. <laughs> 네네네.
인정만리 <laughs> 정확하게.
또 우리 권혁철 대표님이 또 이렇게 계시니까 좀 긴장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 좋아요, 인간적이고. 네, 네. 아, 저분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예.
예. 자, 부평갑의 이성만 후보께서 나오셨습니다. 자, 1부는요. 인간 이성만을 알아보는 너는 누구세요라는 코너로 저희가 10개의 문항을 드리겠습니다. OX판을 잡으시고, 자, 예, 아니요로만 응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너는 누구세요? 출발합니다. 나는 민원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난다. 예. 나는 사업하다 망한 적이 있다. 아니요? 안 망했어? 안 망했어? 나는 꼰대다. 오, 솔직해, 솔직해. 야, 나는 갑질해 본 적이 있다. 아니에요? 나는 젊은 유권자들에게 인기가 있다. 어우, 솔직해. 와, 솔직해. 진짜 솔직해. 인천은 중앙정부로부터 차별받고 있다고 생각한다. 오, 예. 나는 이번 선거에 가족들의 반대가 심했다. 아니에요? 오! 가족이 후원을 받으셨네. 부평은 문화도시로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다. 오, 예. 나는 언젠가 인천시장에 도전한다. 아니에요?
아니다.
오.
어허.
자, 이번엔 주관식입니다. 자, 단답형으로. 자, 지금 떠오르는 인천의 명소가 있다면 한 곳만 딱 한 곳만 뽑는다면 어디? 인천의 명소?
인천의 명소,
아, 안타깝습니다. 너무나 많은 생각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드릴까요? 자, 인천의 명소 한 곳!
가족공원 묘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가족공원 묘지.
가족공원 묘지.
우와!
예.
아니, 뭐 장례 사업 하시려고 그랬어요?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 그래, 잠시 후에 드릴게요. 오! 아니, 다른 분들 다 뭐, 그 월미도 뭐 이런 거 다 꼽으시는데, 특이하게 우리 승화원을 뽑으신 거죠, 그죠?
그렇죠.
예, 저 승하원.
어, 승화원.
예.
승화원. 아니, 이유가 있으십니까? 예.
부평승화원 말씀하신 것 같아요. 예.
그 예전에 제가 이제 가족공원을 처음 갔을 때는 그때는 공동묘지였어요.
그렇죠.
공동묘지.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공무원 생활할 때거든요.
네.
거길 출장을 가려면 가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불쾌하고 힘들었어요.
네.
네.
아.
거기 갔다 와서 후일담을 얘기할 정도입니다.
음.
뭐 갔더니 뭐 뼈를 빠고 있더라 뭐 이런 얘기를 했던 게 그때의 기억인데 지금은 완전히 공원이 됐지 않습니까?
음. 어, 음. 네.
네.
그 뒤에가 있는 곳이 산이에요.
그렇죠.
산 만월산인데 지금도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되면은 만월산에 주민들이 많이 올라갑니다.
네.
그리고 묘지를 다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공원이 돼서 어떻게 보면 사람이 동일한 물건에 대해서 인식을 바꾸면
음.
네.
어떻게 이게 전체가 바뀌어지는지 그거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라고 보여지고, 실제 수도권 내에서 제일 잘된 좀 그런 그 묘지공원입니다.
오. 어허.
그래서 제가 명소로 잡은 겁니다.
오. 오.
앞으로 우리나라 이제 그렇게 가야 되지 않겠어요?
현답이에요.
그러니까
예.
네.
화장장으로서도 제 기능을 잘 발휘하고 있는 것이죠.
아이, 그럼요. 예.
오히려 인천 외에 다른 지역에서 여기로 와서 화장하고 싶어하는 이런 곳이 생겼어요.
예.
야.
그러니까 사실 돈도 많이 법니다. 그러니까 인천 시민인 경우에는 뭐 6만 원 뭐 이렇게 되지만
네.
네네네.
네.
또 외지에서는 100만 원을 받고 있고요.
외지는 비싸죠.
네.
네네네.
그 다음에 그 화장장이 결국 뭐 이렇게 자꾸 3D 시설 뭐 이래갖고 기피하고 막 이러는데 꼭 그럴 게 아니라는 거를 실증적으로 보여준 사례예요.
네. 아니, 근데 인천시에서 어떤 업무를 담당하셨길래 그 공동묘지를 갔다 그랬어요?
거기에 가셨습니까? 네.
아이, 저는 뭐 올라운드 플레이어로 다 했죠. 뭐 기획실에도 잠시 있었고,
<laughs> 어허.
네.
국제협력관실에도 있었고,
어.
네.
교육원에도 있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있다 보니까, 예.
자, 돌발 질문! 가족공원에 가라는 출장 명령 3번이면 한 번은 안 간 적 있다.
<laughs>
아, 야, 요거 나와. 예, 안 가고 땡땡이 친 적 있다.
뭐 실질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때는 그 앞에 막걸리집이 많았어요.
예. 어.
많아서
어.
네.
제가 또 술을 좋아하다 보니까
예.
네.
이제 출장 가라 그러면은 저 가면 이제 안 옵니다. <laughs> 그러고 이제 가서, 예, 가는데 좀, 예, 왜 맨정신에는 못 오니까.
그러니까 가긴 갔는데 사무실에 안 들어오고 안 잔다. 솔직하시네.
예.
그러네요.
네.
네.
예, 이런 거 어차피 과거 일이라서 그냥 안 갔다고 그래도 뭐 갔다고 그래도 할 말이 없는데, 아,
그렇죠.
<laughs>
솔직하시네. 예.
가족들의 반대를 대부분 이제 딛고 하시는데 가족들의 응원 속에서 이제 계속 정치 활동을 하신단 말이에요.
예. 예. 예.
네, 정계 입문의 계기가 어떻게 될까가 궁금해요. 공무원 활동 하시다가 내가 정치를 해야겠어라는 생각을 왜
<laughs>
네.
하셨을까요?
저는 이제 공무원은 일찍 관뒀어요.
네.
시험에 합격한 지 한 7년 만에 2000년도에 관뒀고, 그
오.
그럼 행정고시 출신이신가요?
다음에 이제, 그렇죠.
네.
저는 행시로 들어와서
네.
상관으로 입각.
있다가 그냥 권태로움 때문에 공무원 생활에 권태로움과 이게 뭐 최선을 다하지 않아도 그래도 웬만큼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싫었죠.
네. 오. 음.
아, 이런 말 나오면 안 되는데, 프로에.
음. <clears throat> 아니, 개인 생각이니까,
<laughs> 재미가 없어지는데.
아, 그죠, 그죠.
개인 생각이.
하여튼 개인
네.
<clears throat> 그걸 즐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생각에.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때 관뒀고 이제 사업을 하고 뭐 이렇게 이제 시련을 겪고 또 잘 되기도 했는데 2006년도에 지방선거가 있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때 최기선 시장님이 열린우리당 당시 여당의 인천시장 후보로 출마를 하셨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인천시 출신이다 보니까 시장님과 가까운 멤버들하고도 친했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좀, 이사장이 좀 와서 좀 도와주는 게 어떠냐
음. 음.
네.
해서 제가 좀 정책 분야를 맡아서 그때도 정책 공약집을 그때 이제 제가 작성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열린우리당 멤버들하고 이제 알게 됐다가 2009년도에 시당의 정책위원회가 생기면서 이제 저를 이제 초청을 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남들은 그 공무원 하시는 자리가 되기도 어렵고 또 이게 참 간단치 않은 자리인데
예, 예,
네.
예.
막상 공무원을 해보니 시들하고 사업도 해보니까 부질없고 그래서 정치 공부하신 건가요?
뭐 그런 거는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좀 지루했죠. 지루했어.
네.
그러니까 제가 성격이 좀 Active한 편이라
지루한 걸 못 참으시는구나.
네.
네.
또 영어 썼습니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적극적이다 보니까 좀 뭐를 해도 뭐 좀 이렇게 좀 화끈하게 좀 생각과 뭐 행동을 해서 해야 되는데,
음. 음.
네.
이제 뭐 공직사회라는 게 어떻게 보면 안정추구적인 조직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야, 이거 공무원들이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일을 하지 않을까, 이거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을 했는데,
음. 네.
네.
제가 2000년 들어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야, 안정을 추구하는 조직이라고 생각한다면 내가 이상한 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내가 어떻게 보면 내 성격에 안 맞는데 와갖고 괜히 승질 부리고 뭐 남이 돕네 안 돕네 뭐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아, 그렇다면 내가 안 맞는 곳에 왔다면 그 결자 해지를 해야 되잖아요.
내가 잘못 바라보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지. 음. 어. 어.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관두고 이제 벤처 사업으로 간 거죠.
알겠습니다. 거기까지. 거기까지. 예, 지금 시간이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아니, 공무원 그만두실 때 가족이나 또 부모님이나 왜 이러냐 이런 말씀 안 드리셨어요?
예. 이제 제가 원래 물리학과 대학원을 다녔었거든요.
아, 전공을.
네.
예, 전공을 물리학과 대학원을 다니다 이제 군대 갔다 와서 나이 거의 30이 돼서 고시 공부를 했습니다.
네. 음. 어.
그러니까 고시 공부를 할 때 제가 진짜 그 경제학하고 경영학을 구별을 못했어요.
예.
예, 예, 그 구별을 못했어요.
이공계니까 더더욱 그랬군요.
그리고 맨 땅에 헤딩하듯이 이제
네.
어.
고시 공부를 했는데, 그러니까 집에서는 야, 너 이게 뭐 붙겠냐?
어.
너 뭐 놀고 싶어서 장난삼아 이러는 거지.
어. 어.
근데 제가 이제 그래서 나가서 고시 공부를 해서 3년 만에 붙어서 온 거예요.
<laughs> 음. 오.
네.
그러니까 집에서도 아, 저거 약간 좀 꼴통 기질이 있는데
음. 어허.
네.
한다 그러면 못 말린다.
어허.
뭐 이래서 이제 부모님은 별로 반대가 없었고,
예.
네.
이제 가족, 우리 집사람도 였고, 이제 집사람의 반대가 중요한데, 우리 집사람이 결혼할 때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동반하셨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자기 친구들끼리
어.
네.
얘기하는데, 너는 그 이성만 씨하고 결혼할 거야?
음.
라고 물어보니까 우리 집사람이 그렇게 답을 했다는 거예요.
어. 뭐라고요?
내 의사와 상관없이 저 사람이 하자고 덤벼들면 할 것 같아.
잠깐!
야.
여기서 확인 들어갑니다.
<laughs>
확인 들어갑니다. 자, 자, 우리 이성만 후보의 사모님께서는 그냥 말씀하기 거북하시면 고개로만. 자, 이 말이 사실입니까?
아,
오, 저희 확인 들어갑니다, 팩트는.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그 공무원 생활 이제 관두고 세계를 갈 때도 그러니까 그런 심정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 사람이 스스로 결정하면 결정한 거 안 하고는 못 배긴다.
여지껏 어떤 일이든 반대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까?
예.
이성만 가는 길에?
그렇죠. 예, 그렇죠.
오.
반대한 일이 한 번도 없죠. 왜냐하면 내가 결정해서 가면은 그냥 밀어붙이, 뭐 해낸 적도 있고 그렇지 못한 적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야, 좀 불가능할 것 같은 걸 몇 개를 해내는 거를 보고 나서는 그냥 한번 뭐 어차피
다 해냈으니까. 네. 오.
몇 개 보자.
반대해도 갈 거니까
뭐, 그렇지, 그렇지. 반대도 갈 거니까. 에이, 차라리 포기하자.
그냥 차라리 포기하고 이렇게 하자 뭐
이렇게 된 거구나. <laughs> 네.
답변이 좀
이런 의미가
네,
길어지시는데.
있죠.
여기까지입니다.
예.
예.
<laughs>